환영합니다.
자, 이번에 버프된 신지드 PB 서버 해보겠습니다. 궁극의 치감이 40% 붙었어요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궁극 쓴 상태로 Q 독딜이 이제 치감이 묻습니다. 40%. 치감 40% 붙고, 좋죠? 모렐로를 안 가도 모렐로 효과를 보니까 궁극은 뭐 한타 때 상시켜져 있고 지속시간도 좀 긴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거 어지간해서는 뭐 영향 다 받을 것 같고, 그 서포터가 쉴드 있는 서포터가 치감템 가면은 다른 캐릭터들 치감 잘 안 가잖아요. 그런 느낌으로 신지드 있으면 팀에 치감 안 가도 될 정도가 아닌가. 궁극 지속이 1초라고요? 독 지속 시간 말고요. 독은 1초죠. 일단 궁지속 시간만큼 독딜에 계속 치감이 묻으니까 좀 신지드가 치감 있는 캐릭터 견제해주면은 진짜 치감템이 약간 좀 안 가도 되면 안 가고 싶잖아요, 솔직히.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. 이건 그냥 생으로 진짜 큰 버프 해준 거라 기존 신지드 유저들은 많이 좋아하실 것 같네요. 근데 요거 때문에 뭐 신지드가 갑자기 막 뜰지는 모르겠네요. 그냥 하던 유저들이 좋아하고 그 외에는 그렇게 막 일부러 할 정도의 버프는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승률은 상승할 수 있겠다. 기존 쓰던 유저들이 오히려 버프를 하나 받은 거니까 승률은 오를지도. <clears throat> 케넨 넌 죽었다 이제. 죽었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! 오! 살았어. 케넨님 정글 갱옵니다. 와드 안 박아요? 이 또 아니란 판단. 어? 또
학살 중입니다.
가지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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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넌 벌 받았다. 와 근데 케넨은 거기 멈춰. 아씨 가지마.
학살 중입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예, 지금 치감 묻죠? 치감 묻어 있죠? 비에고.
제압되었습니다.
까비.
전장의 화신.
어이! 어디다 쏘는 거냐고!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루시안 왜 이렇게 아파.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쏙? 쟤는 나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? 와드가 있었나? 나이스. 지나갑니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케네님 죽지 않았을까?
전장의 지배자.
비에고님 치감 치감. 왜 그냥 죽네? 나 왜 이렇게 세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 사실상 추천템의 가갑도 사라져야겠죠? 모렐로랑. 들써? 비벼 비벼 비벼. 돌아. <laughs> 계속 돌아. <laughs> 돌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와. 도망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씨.
제압되었습니다.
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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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너. 일단 뭐 요렇게 상대방 치감 가야 되는 챔피언들인데 굳이 안 가고 다른 템 갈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좋겠죠? 템 선택폭이 넓어졌다.